안녕하세요. 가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최근 많은 분들이 배우자의 외도와 관련된 문제로 힘들어 하시는데요. 특히 상간녀와 관련된 소송이나 위자료 청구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상간녀 소송, 가능할까요? 네, 가능합니다. 배우자가 외도로 인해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했다면 상간녀에게 정신적 손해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. 이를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이라고 하는데요. 배우자의 부정행위로 인해 본인이 받은 정신적 고통에 대해 보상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다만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배우자와 상간녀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문자 메시지, 사진, 녹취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. 남편에게 위자료와 양육비 청구하기. 남편이 도박 빚을 남기고 집을 나갔다고 하더라도 이혼 소송 과정에서 위자료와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위자료는 배우자의 잘못으로 인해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음을 입증하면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한 두 아이의 양육비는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로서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. 법원에서는 남편의 소득 수준과 경제 상황 등을 고려해 양육비를 책정하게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. 도박빚, 나에게 책임이 있을까? 배우자가 만든 도박빚은 원칙적으로 개인의 채무로 간주됩니다. 즉, 배우자가 혼자 도박을 했다면 그 빚은 본인이 책임져야 합니다. 다만 부부 공동 명의로 대출을 받았거나 부부 재산을 담보로 빚을 졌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이 부분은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정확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. 가사 전문 변호사를 통해 남편과 상간녀에게 법적 책임을 묻고 본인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상담받으세요. 또한 증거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문자, 사진, 통화 기록 등 가능한 모든 자료를 정리해두세요. 마무리하며 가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상황이 이렇게 되었다면 이제는 본인과 아이들을 위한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. 법은 고통받는 사람의 편에 서 있습니다. 용기 내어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힘내세요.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